오늘은 프제짱 님을 팀으로 만났다.
19분까지 001로
몸이 근질거렸는데 야스오를 구하러 텔을 탔다가 허무하게 가버렸다. 용을 먹는 동안 또 상대가 사방으로 쪼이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궁으로 날려 퇴로를 확보할 수 있었다.
애쉬가 미드에서 잘리며
오히려 아래쪽에서 프제짱 님과 제와피의 콜라보로 에이스인 비비고와 아트를 잡는데 성공했고 때마침 살아난 애쉬의 궁이 미간에 꽂히며 한타를 대승, 역전의 시발점이었다. 5인궁으로 프제짱 님을 이륙시키는 상상을 했지만 내 망치는 작고 하찮을 뿐이었고 그라면 이에도 반응해주지 않을까 하며 전략을 조금 수정했다. 게임 후반 원딜이 잘리며 한타가 불리하게 시작했지만 다행히 카이사의 궁이 나의 W에 막혀 대참사는 피할 수 있었는데 뭔가 마려워 보이는 그의 움직임, 즉시 이륙. 조선 제일검이 춤을 추기 시작했다. 나도 혼자 카이사를 마무리한 뒤 마치 짝이라도 한 듯 함께 귀환 후에 텔을 탔고 뽀식이는씩씩해.
게임을 끝내버렸다.